성민이 형 따지고 보면 오늘 라인전 첫 번 빼고 다 이긴 것 같은데?
그럼 다 이겼지.
근데 그게 top의 불합리함이야.
맞아.
근데 베인이 세더라. 우리 가, 우리가 갔는데.
세긴 했어.
음.
와, 아니 그 우리가 학살당하고 있을 때 지도새도 모르게 커가지고 또.
레벨 레벨 빨로 찍어 누름. 맞을 건 다 맞았는데.
응.
그냥 혼자서 그냥 계속
아야.
분명 내가 기억하는 베인은 내 더블유이큐에 사분의 삼 피 날아가가지고 파이크랑 같이 가면 그냥 더블유이큐 날려주면 되겠다 했는데 더블유이큐 버티고도 피가 났네.
만 걸어.
걔가 그거라서 철갑궁이라.
음.
신기한 물건들이 여기 다 있다네.
지우개로 널 지우고 싶어. 경의를 표하네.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한바탕
뭐야, 정한 왜 썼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티모 저거 총명인가?
아, 우리 아무무도 있구나.
<laughs> 눈덩이 맞고 튀기 지리네.
어,
합고수인데?
와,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정지배 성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르블랑의 감정지배 성공했다.
<laughs>
아하하. 히히히.
이기겠네. 너무 좋아라. <laughs>
<laughs> 젠장 믿고 있었다구.
굉장히 이긴다. 죽밥 새끼들.
왜 이래? <laughs> 아, 너 아까부터 틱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말을 들었어?
처치했습니다.
왜 죽었지 싶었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달다.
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가라, 빡빡이 무무!
아니요, 빡빡이 아저씨야.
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좋은 하루!
야, 공성 너무 답답해.
발굴 현장에 온 걸 환영하네.
이건 눈덩이 또 들어온다. 이거 눈덩이 맞잖아. 또 들어온다.
알았어.
아, 뭐냐. 무슨 빼고 싸우는데, 너. 가만히.
나이스.
나 은근히 좀 하는 걸지도.
모이스, 모이스, 모이스.
<laughs> 아, 얘네 나한테 눈덩이 겁나 던지는데.
그만큼 신나시는 거지.
난 푸시한다?
어?
아!
어? 아니요.
하고.
알았어.
뭐 됐냐?
촉?
저거 뭐야, 이거?
저거, 전설이들 아니야? 오야호.
아, 이거 택, 아, 플래시 없었구나. 아, 플래시 있어.
<laughs> 티모 진짜 새삼 쓰레기네.
진하고 팀은 오히려 저건 살려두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템 먹을 못하겠어.
들어와봐.
저건 살려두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이스.
네.
<laughs> 티모.
뭐하냐?
<laughs> 리븐은 저 틱 있냐? 아니 저 가끔 왜 저래?
내가 좀 약 올리니까 바로 들어오는데.
고맙다. 아야.
<laughs> 존나 못해.
나 생각보다 잘하는 걸지도?
<laughs>
얘들 조합이 진짜 아무것도 안 된다. 티모 진짜 있어.
진짜 티모 진짜 너무 에반데?
아, 근데 내가 볼 때 리븐이랑, 리븐이랑 케인이랑 얘네 우리, 얘 우리 그냥 맞추면 그냥 들어와. 이긴다, 이긴.
이 리븐, 리븐, 티모, 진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된다.
왜 어디서 언제 튀어나왔어?
인정입니다.
<laughs>
어?
어, 나 왜 패시브가 없음?
나 하나 겠다고 너무 많이 썼어, 친구들.
아니요.
가라 헤드뱅어!
아니요.
락스타 무무! 보여줘! <laughs> It's the rockstar.
이놈 아저씨야. 아?
아니, 서렌 나오겠잖아?
아, 너무 압살했나? 아, 우리의 전, 전력후를 보여준 거야, 이거?
대체, 대체 우리는 뭐 때문에 그런 헛된 시간을.
<laughs> 이 쉽네. <laughs>
알았어.
헛된 시간이라니. 우리 오늘, 오늘 한 차례 성, 성장했어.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가게 갈 때 피곤해서 뒤질 것 같으면 진짜 현타 시기 올 것 같아.
아, 아마 아마 맨날 뭐야
예고는 진짜 별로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본체 혹정국으로 유명하여.
학살 중입니다.
어?
미스터 연블랑.
내가 지금 몰아냈어.
연블랑의 매직쇼.
유미 한 번 죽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유미가 너무 좋다 여기서.
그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염장한테 르블랑 죽일 잘했네.
어이.
어? 뭐하는, 뭐하는 미친 자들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티모 뭐야?
처치.
아, 티모 뭐야 했는데.
미친 난 죽었지만 식물이 더블 킬 해줬다. 본체는 식물이라고.
<laughs> 광견병 걸린 오소리네.
알았어.
<laughs> 미친 듯이 달려들어. 아, 유미 자살을 선택했구만.
음, 유미 자살해야 돼. 돈이 너무 많아.
아, 근데 쟨 자살하기도 편하겠다. 숨어있으면 되잖아.
이렇게
와, 삼포 두 개네?
어디 가는 거야?
다들 그거 사세요.
<laughs> 감정 지배 중 르블랑으로?
<laughs> 오, 꼴 맞지? 어, 맞았다.
하던 거 있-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거 못 참아.
어, 좋아.
아, 그, 립은 감정지배 성공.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끌러와.
나한테
아, 배달이요. 배달의 민족.
전장의 지배자.
<laughs>
영동은
이거 무슨 민족입니까?
아까 하던 집중력이 십분의 일도 발휘 안 나는데 게임이 존나 씨.
<laughs>
뭐 진짜 아까 아까
원래
우리는 대체 왜 그랬던 거지?
아까
오소리 보면서 이렇게 행복할 수 있었는데 게임이. 나, 나 노린다 이거.
성훈이 형 맞아주고 <laughs> 제 맘돌이.
적을
아! 이 새끼 아메리칸 스나이퍼인가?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리븐 지저분하다.
아, 근데 리브는 진짜 끔찍하다. <laughs> 아니 진짜 이런 말을 잘 안 하고 싶은데 진짜 너무 못한다.
리븐 좀 많이
<laughs>
내가 주인공이 된 것 같아.
오래야 오래버니 리븐 중에.
이게, 이게 원딜?
아니 새로운 눈을 뜬 거야 또? 안성민 눈 좀 그만 떠. <laughs>
더 오픈 아이스.
현진반 또 그것보다 눈 덜 뜨겠다.
전장의 지배자.
<laughs> 포아이 안성민이야 이제 넌. 미드 빼고 눈 다 떴어.
어, 들어온다. 도망쳐!
멈춰. 뭐야?
아!
아.
아,
아, 개노잼.
너무 극리네?
그래도 승리했다.
그래, 이겼으니까 됐어.
와!
어, 이겼으면 됐어.
정신승리 아니야 이거
<laughs>
박진생.
정신승리.
아, 쉽네, 게임.
정신승리잖아 이거.
알람 맞춰놓고,
쉬운 걸.
쉽네.
알람 맞춰놓고 자야겠다. 아. <laughs>
Easy. <laughs> Too easy. <laughs>
알람 맞춰놓고 빨리 자야겠다, 미친. <laughs>
쉬워.
수, 수고들 하셨어요. 다음에는 노멀 이기자고.
왜 이겨, 왜
노말.
오케이.
이겼는데, 이겼는데 현타가 오지?
근데 이게 내 현타가 오지.
아, 몰라. 그냥 자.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수고들 하세요. 염장 내일 봐.
수고 많으.
빠잉.